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8장 40절서부터 48절까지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8장 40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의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먹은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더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옹이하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무리가 옹이하여 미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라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믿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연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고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 누가복음 8장 40절서부터 48절에 있는 말씀 중에 43절, 44절 봉독합니다. 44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 뒤로 와서 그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옷가에 손을 대니.
옷가에 손을 대니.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거를 현금같이 사용하는 사자를 찾아요.
아멘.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근데 이 말씀이 얼만큼 진실되게 증거되느냐, 이 말씀을 현금같이 사용하는 사자를 찾아요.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에 그 야이로의 딸이 있는데 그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는 상황이잖아요. 죽어가는 상황인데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려 가려 하는 상황인데 그때 마침 그 12년 동안이나 고통받던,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낫겠다 하고 예수님의 옷을 만지는데
아멘. 아멘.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아멘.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그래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 사자에게 그 말씀이 영역이 나가는 거예요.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권능이 나가는 거예요. 은혜가 나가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요, 능력의 말씀이요, 권능의 말씀이요, 치료의 말씀이요, 영권의 말씀이요. 우리 여기 성경에 보니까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아멘. 아멘.
누가 내 교회에 들어왔느냐? 예수님이 오늘 우리의 상황을 다 보시는 거 아닙니까?
아멘.
이 여인의 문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이 여인의 문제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낫는데.
아멘.
아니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 그 말씀을 듣기만 해도 치료받는다고.
아멘.
믿을 때 역사가 나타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자의 그 말씀 속에 능력이 나가고 시선 속에 영역이 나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아멘.
능력의 말씀, 은혜의 말씀, 권능의 말씀, 축복의 말씀, 믿는 자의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손 얹어도 낫지만 아멘하는 순간 팍 해결될 줄 믿어요.
아멘.
따라합시다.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그러니까 항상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 하나님은요 그 담대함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아, 뭐 쓸 거 뭐 있어요? 예수님의 옷을 만지듯이 우리가 교회 문턱만 들어서는 순간 어둠이 걷히고 문제가 해결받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2025년 축복의 주인공, 은혜의 주인공, 권능의 주인공, 우리 여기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말하는 것처럼 이 시간도 주의 능력이 항상 함께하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임현주 목사님 말씀 이렇게 증거하시는데 보니까 그 성전을 헐어라. 예? 성전을 헐라. 글쎄 저도 그게 무슨 말인가 몰랐었어요. 그런데 아 그렇지, 예수님이 없는 성전은 응? 내가 세상 사람과 똑같은 생각하고 있으면 헐어버려야 되는 상황.
아멘.
그 말씀이 정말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나만 아는 게 아니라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뭔가 시청하는 시청자들이 이 말씀으로 확 문제가 확 해결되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발걸음 발걸음 발걸음이 은혜의 발걸음, 능력의 발걸음, 권능의 발걸음, 축복의 발걸음 만사 형통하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만사 만사 만수 120 88 120까지 88 했어요.
아멘.
열심히 주의 일을 하다 보니까요. 주의 일 하다 보니까 건강해지고, 주의 일 하다 보니까 병도 안 와.
아멘. 아멘.
주의 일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 너무 바빠. 바쁜 것도 좋은 거야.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막 이런 모습으로 저런 모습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만유의 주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나는 너로 너는 나로 더불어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과 항상 함께해서 2025년 축복의 주인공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